캔디크러쉬 소다 오백삼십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탕 껍질 줄무늬를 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려면, 그러려면 저기 있는 이 줄무늬를 풀어주셔야겠죠. 사탕 껍질 줄무늬를 하는 이유는 위쪽 부분에 있는 유리를 빠르게 공략을 하기 위함이에요. 그쪽을 공략을 해야 이제 간간이 나오는 물고기들을 활용을 해서 아래쪽 부분에 있는 얼음을 공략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공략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중요시 여기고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Divine. So delicious.
이런 물고기 별사탕 콤보도 좋아요. 가로줄무늬는 꾸준히 계속 만들어주세요. 사-, 가로줄무늬 물고기 콤보도 굉장히 좋고요. 왜냐하면 밑에 쪽에 있는 라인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. 음흠. 그리고 나서 계속 그런 식으로 공략을 해주시면 돼요. 뭐 딱히 다른 부분이 있는 게 아니라서 사탕 껍질 줄무늬도 계속해서 활용을 해서 얼음을 위주로 타격을 해주셔야겠죠. 이쯤 정도 상황이 되면 가로줄무늬 물고기가 가장 좋은 매칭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당연히 별사탕 관련 콤보가 더 좋지만요. 그런 걸 배제하고는 가로줄무늬 물고기가 가장 좋습니다. 음...
Tasty.
가로줄무늬 물고기 이거 만들어 주시고요.
얘부터 사용할게요. 얘부터 사용해서 물고기 한번 채워주시고 남은 부분을 이렇게 별사탕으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그래도 꽤 잘 풀린 케이스에 속하기 때문에 물고기 위주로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음, 그래 보도록 하죠. 물고기 물고기 사용해 주시고요. 여기도 물고기 물고기, 여기도 물고기 물고기 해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아까 전에 그런 색칠사탕 물고기나 미러볼 같은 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제거가 됐거든요. 그런 게 한 세네 번 정도는 필요했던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얼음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그렇게 전체적으로 공략해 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으면 아무래도 조금 어려운 스테이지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그렇게 짜증났던 스테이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막 많이 터져주고 해서 하는 데는 막 재미있었고 할만했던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